안녕하세요. 어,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차돌입니다. 어, 추석 연휴, 추석 대명절 차돌이 김영수가 저의 소중한 어, 고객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음, 기쁜 추석 맞이하시고요. 어, 여기는 이건 십자가예요. 음, 차돌이 김영수, 우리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 무엇인지는 한 분 한 분 그 십자가가 십자가가 다르거든요. 어, 차돌이 김영수는 일단 우리 가정에 충실하고 부모님 잘 모시고 중고차 올바르게 소외된 계층에 좀 돈 많이 없는 분께 노력합니다. 저는 돈 많은 사람은 돈 많은 사람은 차돌이 김영수에게 <laughs> 연락하지 마세요. <laughs> 제가 워낙 소박한 놈인지라서 어, 부자들은 저, 저랑 레벨이 다릅니다. 그래서 좀 저는 서민이라서 서민의 마음을 가장 잘 압니다. 오늘 어, 전단지 이거 삼, 사, 십이, 이게 전단지가 총 구만 장이에요. 박스는 열두 박스인데 오늘 우리 직엄마랑 대광이 영광이랑 저랑 음, 추석 오늘 아홉 시부터 한 시까지 전단지 세 박스 음, 나눠보게, 세 박스 한번 음, 배포해 보겠습니다. 차돌이 김영수 중고차에 제 영혼을 넣겠습니다. 김영수의 다짐이 있고요. 허위 매물과 비양심적인 딜러에 음, 당하신 분 <laughs> 저를 찾으시, 저를 찾아주세요. 중고차에 혼을 불어 넣겠다는 일념 하나로 중고차 왕이 되려고 매진하고 있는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고맙습니다. 즐거운 명절 되시고 복 많이 바, 받으십시오. 저는 오늘도 열심히 일하러 갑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가족들 모두 한 아파트 단지로 왔습니다. 하고 큰아들 영광이, 지금 엄마 이렇게 열심히 부지런히 오늘은 한 세 박스 다 아파트의 전단지 한번 음, 나눠드리겠습니다. 네, 각자 나눠져서 이렇게 어, 아파트 각 동마다 전단지를 꽂겠습니다. 아, 우리 큰아들 김대광이가 이렇게 아빠의 어, <laughs> 이런 우편물을 이렇게 멋지게 넣었습니다. 어, 중고차 올바르게 홍보하고 제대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둘째 영광이가 부영 아파트에서 이렇게 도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 아들. 우리 첫째 김대광 선수는 옆 라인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족이 합심해서 어, 올바른 중고차 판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직원마도 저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온, 내일이 추석인데 우리 유비무환 <laughs> 미리 손님들에게 정성을 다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제가 신속히 넣었던 우체통에는 이렇게 찰랑찰랑 <laughs> 인사를 합니다. 어, 더욱더 분발하겠습니다. 우체 우편함에 넣는 속도가 점차 빨라집니다. 모든 게 훈련이고 연습입니다. 네, 차돌이 영수입니다. 좀 전에 새 박스가 이제 거의 모습을 어, 없어지고 있습니다. 이거 다 끝나면 우리도 야리끼리 하고 <laughs> 이제 순천 가보겠습니다.